독서낭독 두 번째 시간.
자, 오늘은 비파프 비파프를 읽어보겠습니다.
무슨 책 읽을 건가요? 오케이. 멋지게 읽어보세요.
네, 비파프 비파프. 여기 또 싸우고 있군. 으악! 이 닦기 시간이네. 보글보글 치약 거품 싫어. 뾰족뾰족 칫솔이 싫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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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요. 이 닦기 정말 싫어요. 자꾸 이 닦으라고 하면 맛을 버릴 거예요. 피파프 피파프 치약으로 보내라. 얍얍. 아이고, 그러다가 충치 생긴다. 세균이 살금살금 야금야금 이 갉아먹으면 어떡할래? 오싹오싹 무서운 치과 또 갈래? 으앙 또 한 번, 으앙 또 한바탕 울음 쏟을래? 자꾸 그러면 엄마도 맛을 버린다. 피파프 피파프 돼지로 보내라. 얍얍. 하하하하하. 엄마는 잔소리꾼. 날마다 나만 따라다니는 잔소리꾼. 맨날 붉은 락 푸른 락 얼굴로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화내는 우리 엄마. 더는 못 참아. 피파프 피파프 새장으로 변해라. 얍얍. 하하하 꿀꿀. 정신없는 장난꾸러기 날마다 여기 쿵쿵 여기 콩 저기 콩 야단법석 말썽꾸러기 가는 곳마다 엉망진창. 내 마음도 엉망진창. 이제 장난은 그만. 피파프 피파프 새로 변해라. 얍얍. 짠. 엄마는 잔소리 대장. 한 말 또 하고 또 하는 잔소리 대장. 삑 하는 호루라기 같은 잔소리. 쾅 하는 폭탄 같은 잔소리. 이제 그만, 제발 그만. 피파프 피파프 주전자로 변해라. 얍얍. 짝. 헉 풍. 짠. 징징 대장, 징징이 대장. 하루 종일 징징대고 또 징징대지. 짜증 부리고 째쓰기. 이제 안 돼, 정말 안 돼. 피파프 피파프 공갈 적고지로 변해라. 얍. 으악, 이게 뭐야? 어? 짠, 아빠.
까주주! 하하하! 아하하! 헤헤헤! 이것으로 이 닦기 싫은 아이 잔소리 대장한다. 숨막히는 마법 결투가 시작된다. 피파프 피파프 나팔로 변해라. 야! 나팔로 변해라. 짠! 오늘로 책 읽기는 이만 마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띠.